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오늘, 오늘 또 방, 오늘 또 방탈출하고 싶은데 방탈출해도 되나? 영상 찍으려니까 안 되지. 방탈출은 내일. 서우가 지금 서우도 아이패드 보고 있으니까 서우도 아이패드 보고 있으니까 서우도 방탈출 하, 하겠지. 음. 잠깐만, 해야 되나? 중전에 방, 방탈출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 할 수 있나? 오늘 메시지. 아, 영, 아 맞다. 용용, 용용, 얘, 용용 사 세 이상으로 못한다. 한 잔만 더 먹으면 할 수가 없어. 열아홉 세 이상, 열아홉 세 미만이 아니야. 열아홉 세 이상인데 어려우면 지금 하면 그러면 안 되지. 어? 잠시만. 오늘 방탈출 해야겠다. 완전. 이거 딱 그거. 자, 방탈출 시작하겠습니다. 음. 딱 소리가. 응. 응. 이제 시작했나 보다. 여기에서 후딱 얼마야? 안 되는데. 비밀번호는 이 구구단인데 사, 오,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있는데 구, 십. 십까지 있는데 안다. 구까지 있다. 그러면 이 숫자로 어 잠깐만.
그 팔에, 그 팔 있을지도 몰라. 잠깐만. 있는 거 아니겠지? 오, 있다! 빨대. 정답 한 개. 빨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첫 번째는 팔. 오케이. 정답 확인. 팔이고, 첫 번째는 팔. 어, 그리고, 왠지에서 그런 거. 어, 팔, 삼, 오, 일, 이. 오, 일, 이는 아니고. 금자 채워도 잠깐만. 그러니까, 그 서양 방탈출하려고 했던 내 동생 그거 팔. 어, 있네. 내가 만든 책. 헐. 이게 혹시 힌트 한 개 확인. 어, 잠깐만, 이거 꾸겨진 종이 같네. 이건 또 뭐지? 이 쪽지가 있는 건가? 쪽지가, 이렇게 쪽지가 있는데. 어, 아무것도 아니야. 각자. 가짜고 이거는. 이렇게 가짜가 있네. 이렇게. 이렇게 각자 더 있고. 나 코가 많이 막히네. 할 때. 어, 잠깐만. 어린, 그 마후안에서 했던 거, 그거, 엄마 해도 있는 거, 그거는 힌트가 없어. 이제 더 이상, 어, 잠깐만. 빨대. 정답 확인. 팔삼이. 한 개 적을 수 있단 말이지. 여기는 안 열려. 안 열려, 지금. 오늘 자물쇠를 해야 되고, 근데 이게 뭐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이, 사, 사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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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십삼, 사십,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사, 사십오. 이게 그때 판이 또 있어서 사십육, 사십육, 사십칠, 사십육, 사십칠, 사십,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사, 오십오, 오십오 정답! 엄마 보니까 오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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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구. 음, 그러면 조금 두 칸으로 높은 거. 아니, 아, 구십, 구백. 한 칸 더 높은, 높은 구역을, 높은 구역을. 힌트, 엄마가 힌트 주고. 오케이. 백, 백십, 백십. 오케이. 눌렸다. 오. 와, 어, 잠깐만. 근데 태권도 이겼는데? 태권도 탤런트. 이거 처음에 다닐 때. 처음으로 다닐, 지금 태권도 처음으로 다니는 나이여서 어, 어제 두 번 생각 못했어. 어차피, 응. 주황띠, 내가 좋아하는 주황띠. 일 편, 이 편, 삼 편, 뭐 그게 있지. 근데 이게 아, 알갈 때 비밀번호가 백이십삼이 아니야. 십이 개를 통과하는 건가? 아, 스물두 개 히트가 있다는 거네. 오케이. 백이십삼 아니야. 의자에서 해볼까? 또 이, 이, 어, 잠깐만. 네. 근데 이게 테이프가 인스는 붙어있어. 어, 왜 이러지? 어, 이상하다. 신기하네. 그래서 이렇게 닫히면 되네. 잠깐만. 지금 벌써 말씀. 지금 벌써. 어, 잠깐만. 잠깐만. 들고 와서 해야겠다. 잠깐만. 육 곱하기 일, 육 곱하기 오는 육 곱하기 오는 삼십. 육 곱하기 오는 삼십 맞죠? 예, 해주세요. 오케이. 근데 방탈출이 너무 어려워. 응, 지금 시간 제한도 한 시간인데. 어떡하지? 시간 제한이 삼십 분. 이 방탈출이 축구시 시간 짧아진대. 삼십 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오 분, 그 다음에 이십 분. 안 돼. 시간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 음, 벌써 십오 분이야? 헐. 벌써 탈출하지 못하면 여기서 평생 있어야 돼. 안 되는데. 근데 또 했죠. 어? 잠깐만. 내가 만들던 거, 이거. 어, 이거 개, 어? 잠깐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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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친구가 했던 그 종민호의 캐릭터. 불러. 어, 맞아. 일, 이, 삼, 사. 응, 잠깐만. 진짜 방탈출하라고 해서. 평생 닫혀있기가 싫어. 저것도 있고, 잠깐만. 사라고 했잖아. 그러면, 한자? 한자가 있다는 거는. 어, 그렇네. 팔, 삼, 이, 사. 삼, 이, 사. 그 합법했던 거, 그거. 삼, 이, 사. 팔, 삼, 이, 사. 팔, 삼, 이, 사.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응. 일, 팔, 팔, 사, 미사일, 미사일, 오! 미사일! 미사일. 와, 성공. 미사일인데? 한글 자물쇠가 없나? 어, 잠깐만. 한글세, 한글 자물쇠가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건 아니야. 아니요. 조금 열려있긴 한데. 여러분, 근데, 저기, 저기 좀 보세요. 여기, 여기가 안 보여요. 여기 안 열려요. 완전. 대박. 여기 한글 자물쇠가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 옷 뒤에. 그쵸? 잠깐만. 음. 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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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분째 방탈출하고 있는 중. 음. 왜 이건 왜 있는 거지? 신, 아, 이게 숨은 세 개, 숨이 두 개부터 만들었다는 거지. 그럼 맞으면 그러면 탈출할 수 있고, 아니면 탈출할 수 없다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더 높으면 음, 삼십, 이십, 이십이. 그, 그러면 한 칸 더 높으면 십삼 개가 필요해. 그, 그 다음 더 높으면 그러면 탈출 못함. 그, 그. 부서져, 부서져 있는데. 음. 이건 또 이렇게. 어디, 아, 맞다. 우리 동생이가 만든 이 배. 근데 배 같지는 않는데. 이천이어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이거 아이패드 들고 가보자. 그쵸. 응. 그러면 여러분 기다리세요. 잠깐만, 저기 있다.
미사일 열렸습니다. 어, 잠깐만. 아, 이게 자물쇠였네. 어, 빼고. 어, 열린다, 열린다. 왜? 근데 그 다음에, 잠깐만. 근데 여기 왜 박스가 있지? 박스. 박스가 있지, 왜, 여기에. 그 다음에 자물쇠를 다시 탈출할 수 이렇게 사람이 또 탈출한대. 음, 새우, 새우꽃도 있고. 이거, 이, 이게 자물쇠 아니겠지? 여러분, 지금 몇 분 남았어요? 음, 십육 분이야. 사십 분인데. 십사 분 남았다. 안 돼. 잠깐만, 이게 왜 떨어지지? 잠깐만. 에, 응, 응. 잠깐만, 사람이 없고. 설명 이거였네. 지금, 뭐야. 지금 언제까지 탈출해야 되냐고. 지금 조금 졸긴데. 점심이 되니까. 아, 아침밥 또 못 먹는데. 거기서 아침밥 또 주겠지. 아, 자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왜 시간, 시간 초과돼서 탈출 못함. 벌써 사십삼 분이야. 어, 시간, 짧다. 십삼 분 남았으니까. 아, 좋아. 십삼 분, 어, 이제 십이, 십이 분 남았겠다. 십이 분 남았네. 안 되는데? 안 돼. 아니, 방탈출하고 있어! 문이 안 열려!
응. 갇혔어. 진성이가 혼자 방탈출 하고 있어. 자면 안 돼. 서울은 지금 방탈출하는 거 보고 있어. 방탈출은 진성이가 구독하는 거. 구독, 구독은 솔직히 잠깐만. 이게 도여지는 거잖아. 어. 오십이 분, 오십삼 분, 오십.
나도 방탈출 같이 하자.
안 돼! 응, 응. 이, 이거 너무 어려워. 그, 그, 너, 너도 평생, 응, 너도 혼자 해야 돼. 이거 일인용이야. 어, 잠깐만. 이건 십일 분 남았어. 안 돼. 아, 책 좀 볼까? 아, 책 좀, 좀, 정말 책이 너무 많은데. 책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네. 정답. 수, 어, 보석, 보석 잘 그렸네. 통과도 이렇게 보석. 그리고 오지, 오리지널 스테이지도. 오리지널이 아니야, 오리지널인데. 참 어려워. 이제 많이 말았어. 어, 잠깐만. 돌려서 봐. 음, 또 해야 돼. 나는 또, 잘 수도 올라갔어. 얘는, 아, 잠깐만. 이거 십 분 남았겠다. 잠깐만. 구 분 남았어. 안 돼.
잠깐만, 왜 이거 숫자 안 나오지? 아, 그러면 맨 위에 있는 숫자부터 밑에 있는 숫자 팔, 육, 사, 구, 팔, 육, 사, 구, 팔, 육, 사, 구 아니면 팔, 육, 팔, 육, 사, 삼 아니면 팔, 팔, 육, 사, 공 아니면 팔, 육, 사, 일. 근데 여러분 지금 탈출 못할 것 같아요. 지금 팔 분 남았어. 안 돼. 여러분 지금 팔 분 남았어요. 팔 분, 팔 분이 되면 이전에 저는 평생 갇혀 있어야 된다. 뭐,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엄청 재밌어요. 네. 어, 잠깐만. 칠. 잠깐만. 잠깐만. 오! 대박. 이거 읽기 하는 것도 있어. 읽기 하는 거 무슨데? 어, 이거는데. 어, 읽기가 있었어. 여러분, 읽기가 있어요. 와, 대박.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응. 근데 왜 밑에 자기 있지? 응. 뭐 자료 해야 되는 건가? 공부해야 하는 건가? 이렇게 공부, 공부하고 있어. 이렇게 공부하는 건가? 그리고 왜 색연필에 다 있는지 알았어. 공부하고. 왜, 왜 공부해야 해? 이 색연필, 이거, 이거 공부하는 건가? 다시 읽어자. 이제 오십사 페이지까지 있나?
아씨, 지금 방탈출해야 돼. 어떡하지? 잠깐만. 보니까 숫자 다 살았어. 사, 일, 사, 일, 사, 오. 오! 벌써 대박. 여러분, 성공!